안녕하세요, 러닝비하인드 쟐쌤입니다. 아, 오늘은 runner's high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Runner's high 얘기하는데 진료실에 앉아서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조금 그렇고 팔이 아파서 조금 망설이기는 했지만 뭐 날씨도 좋고 해서 용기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Runner's high라는 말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맨델이라는 심리학자가 처음 이 단어를 사용했는데요. 어, 러너들이 느끼는 도취감이라는 뜻으로 사용했습니다. 도취감이라는 뜻은 즐겁고 어, 행복한 상태, 거기다가 뭔가에 푹 빠져서 취해 있는 어, 그런 상태를 의미하거든요. 그러니까 달리기를 하면서 즐겁고 상쾌하고 행복하고, 거기다가 힘들어도 힘든지 모르고 어디가 조금 아파도 아픈지 모르고 러닝에 푹 빠져서 달리게 되는 상태, 그 상태를 말하는 거죠. 사람마다 어, 느끼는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긴 하지만요, 아마 크든 작든 한 번쯤은 느껴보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Runner's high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적이 있었는데요. 이 엔돌핀이라는 물질하고 그리고 행복감, 고향감을 느끼는 데 있어서는 endocannabinoids라는 물질이 관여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근데 사실 이거는 연구자나 과학자들의 관점이 아닐까 싶어요. 우리 러너들한테 무슨 물질이 나오고 무슨 물질이 중요한지는 중요하지 않잖아요. 무슨 이유에선지 간에 이 runner's high를 어떻게 하면 느낄 수 있냐, 이게 중요한 거죠. 자, runner's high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 지금부터 주목하세요. 제가 그 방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엔돌핀이나 endocannabinoids, 이씨비 같은 물질들은 우리 몸의 스트레스에 대해서 그걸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카운터 물질들입니다. 그런 점을 이용해서 이 물질들이 확 쏟아져 나오게 spiking 할 수 있게 만들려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하는데요. 첫 번째는 적절한 스트레스를 주는 거죠. 그 스트레스에 반응해서 이 물질들이 분비되어 나오니까요. 스트레스가 너무 과하면 말 그대로 너무 힘들어서 몸이 지쳐버릴 거고요. 스트레스가 너무 적으면 이 물질들이 또 잘 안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적절한 정도의 적절한 시간에 스트레스, 자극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이 물질들이 잘 분비될 수 있는 어, 몸 컨디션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. 몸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면역력이 떨어져 있다면 이런 물질들이 원활하게 분비되지 않을 겁니다. 자, 이 두 가지를 이해하고 계신다면 이제 runner's high를 느낄 준비가 되셨습니다. Runner's high를 잘 느끼기 위해서 어느 정도 강도의 러닝을 해야 하는가? 전문가들은 최대 심박수 maximum heart rate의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, 템포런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의 러닝을 추천합니다. 어, 단어로 표현하자면 comfortably hard level이라고 하는데요. 너무 힘들지도 않고 또 너무 편하지도 않은 그 정도 수준의 자극이 필요하다라는 거죠. 러닝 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, 아, 요 정도 수준에서 sweet spot, 가장 좋은 지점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조금 감이 오시죠? 내 몸 컨디션과 관련해서는 여덟 시간 정도의 질 좋은 수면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기본적인 요소입니다. 몸 컨디션을 생각한다면 뭐 너무 당연하죠. 피곤하지 않고 활기 넘치는 몸 상태, 그리고 적절한 영양 섭취 중요할 거고요. 달리기 시작하기 전에 약간의 긴장감이나 집중력 이런 것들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워밍업. 워밍업을 충분히 해주는 거는 몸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runner's high를 느끼게 할 수 있는 물질들의 분비를 준비시키고 촉진시킵니다. 다른 요인들도 추가적으로 말씀드려보면요. 혼자 달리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달릴 때, 그냥 뛰는 것보다는 평소에 좋아하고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뛸 때, 오후나 저녁보다는 아침에 모닝 런을 할 때 이런 물질 분비가 더 많다고 하기도 하고요. 자신감 있고 멋진 운동복이나 아이템을 장착하고 달릴 때, 이럴 때 runner's high를 느낄 가능성이 더 높다고 이야기합니다. Runner's high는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딱 뭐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, 재활치료랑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적절한 자극을 통해서 더 성장할 수 있게 하고, 또 그걸 이뤘을 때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가슴 벅참? <laughs> 모든 러너분들, 특히 초보 러너분들 러너스하이 꼭 경험하시고 달리기에 중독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부상은 조심하셔야죠. 오늘도 러닝비하인드 쟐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 좋아합니다.
뭐?
Again. This couldn't happen again.